안녕하세요, 여러분. 규랑애터미의 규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고 또 내일 새로운 태풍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정말 걱정인데요. 안전점검 잘 하셔서 태풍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애터미의 헤모힘입니다. 정말 이름만 들어도 힘이 날 것 같습니다. 헤모힘은 애터미의 주력 상품이자 효자 상품인데요. 여러분들, 그 면역이 뭘까요? 면역이 뭔지 다들 알고 계시죠? 면역이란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면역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면역이 떨어졌을 때는 쉽게 감기에 걸리거나 또 크게는 암 같은 큰 질병에 걸리게 되겠죠. 그렇지만 내가 면역력이 높아지면 물리칠 수 있는 그 힘이 생기겠죠. 예, 그래서 이 헤모힘은 우리 면역력에 도움을 주고 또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건강식품입니다. 헤모힘은 원자력연구원 식품공학팀에서 국책사업으로 한 8년간 연구를 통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정말 이 제품이 만들어지기까지 사연이 많더라고요. 정말 수많은 임상실험을 했고 또 안정성을 입증을 했고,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을 비롯해서 유럽 선진국 4개국에서도 인증서 및 특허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헤모힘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헤모힘은 첫 번째, 그 헤모힘을 드시게 되면 NK셀, 그러니까 NK세포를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NK세포라는 것은 살상세포라고도 하는데, 세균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서 물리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는 이제 세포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사이토카인 생성을 도와줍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NK세포의 신호 전달 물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아군인지 적군인지 다 구별을 해서 이제 알려주는 이제 신호 전달 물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면역세포의 이제 활성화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헤모힘은 이제 주 원료가 당귀, 천궁, 백작약입니다. 이 세 가지 원료를 주 원료로 했고 그 외에 30여 가지 부원료를 사용을 했는데요. 그 재료들을 그냥 다 넣고 푹푹 삶은 것이 아니라 각각의 재료에서 주요한 성분들을 추출해내는 식물 복합 조성물입니다. 이 헤모힘은 이제 우리가 보통 하루에 2포 정도 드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2포를 먹고 좀 피곤할 때는 2포 정도 더 먹어서 한 3, 4포 정도를 먹을 때도 있습니다. 헤모힘은 독소를 다 뺐기 때문에 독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 복용을 해도 안전하다고 이제 입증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제가 헤모힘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모힘은 이렇게 이제 한 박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한 박스에 60포입니다. 요런 작은 박스가 10개 들어있는데 요 작은 박스 안에는 네, 뜯어볼게요. 이렇게 요런 포가 이제 6포 들어있습니다. 요 작은 포도 절취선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이렇게 뜯을 수가 있고, 이 헤모힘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겔 형태예요. 겔. 여기 위에는 뜯기 쉽게 절취선이 있습니다. 네, 뜯어보겠습니다. 뜯어서 네, 한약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한약은 아닙니다. 제가 한번 부어볼게요. 네, 갈색, 네, 갈색으로 이렇게 네, 나옵니다. 일단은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걸쭉한 겔 형태예요. 한약 냄새가 나긴 하는데 저는 계속 먹다 보니까 이게 이제 달달하게 느껴질 정도거든요. 근데 처음 드시는 분들은 와 하고 이렇게 네, <laughs> 잘 못 드시는 분도 있어요. 이제 쓰다고도 하시는데요. 이제 드시다 보면 이게 너무 맛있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헤모힘을 다 누가 주시면 바로 받아서 먹거든요.
이 헤모힘으로 제가 건강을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몸이 굉장히 안 좋았었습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 아픈 데가 없었는데 애터미를 만나고 또 애터미 제품을 만나고 헤모힘을 만나면서 헤모힘을 꾸준하게 복용을 했더니 정말 건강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될 정도로 건강해져서 생활을 잘 하고 있고요. 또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제품이 너무 좋다 보니까 네, 사업까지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도 이 정말 면역에 도움을 주고 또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헤모힘 잘 알아보시고 또 복용해 보시고 건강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정말 필요한 우리 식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이제 이것으로 헤모힘에 대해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